쿠팡 씨에프에스 퇴직금 리셋 원복 선언. 그러나 책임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사회적 약자인 근로자들이 이백만 원 정도 되는 퇴직금이라도 신속하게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쿠팡 씨에프에스 일용직 퇴직금 사건을 수사했던 문지석 검사가 국정감사장에서 흘린 눈물은 이 사태의 본질을 드러냅니다. 그는 부당한 짓을 폭로했고 국민은 정의가 아직 살아있음을 보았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정종철 쿠팡 씨에프에스 대표는 퇴직금 리셋 규정을 원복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해와 혼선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오해가 아니라 명백한 위법이자 노동자의 생존권 침해입니다. 쿠팡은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두 차례 취업규칙을 개정해서 근로시간이 일정 기준에 미달하면 근로기간을 일 일부터 다시 계산하는 리셋 규정을 만들었습니다. 대법원 판례를 정면으로 위반한 노동권 파괴 행위였습니다. 더 심각한 건 윤석열 정부의 대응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위법 소지가 있다는 법률 검토를 받고도 수사기관과 공유하지 않았고, 부천지청은 핵심 증거를 누락하며 쿠팡에 면죄부를 주었습니다. 담당 검사는 압박을 받았고 문제 제기자는 감찰 대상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그의 하수인인 검찰과 함께 재벌의 불법을 비호하고 진실을 덮은 것입니다. 퇴직금은 시혜가 아니라 헌법이 보장한 노동자의 헌법적 권리입니다. 쿠팡 씨에프에스의 원복 선언은 시작일 뿐 진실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누가 침묵했고 누가 눈 감았는지 끝까지 규명하겠습니다. 노동이 존중받고 정의가 숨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민주당은 멈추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